영을 받을 수 있는 사명자가 필요하죠. 그가 바로 누구였다? 사가랴, 제사장 사가랴가 낳은 세례 요한. 요한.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계시를 주셨어요. 여기 여기 엘리야가 오는데 육신으로 와요, 영으로 와요? 엘리야가 다시 오는데 엘리야는 육신으로 와요, 영으로 와요? 아, 여러분 이거 마이크 한 명 마이크 풀라고.
영으로 와요.
영으로 오죠.
영으로 와요.
영으로 오죠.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이 그림을 잘 봐봐요. 엘리야가 여기 왔잖아요. 근데 이게 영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다? 육신이 필요하다. 육신이 이게 바로 누구다?
음.
세례 요한이다.
세례 요한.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엘리야는 오는데 영으로 와요. 영. 반드시 영으로 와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가랴한테 계시를 했어요. 사가랴, 네가 아기를 낳을 텐데 이 아기는 요한이라 하고 얘가 주 앞에 가서 거스르는 자들을 다 주 앞에 돌아오게 하는 그런 엘리야의 신령과 능력을 가지고 와서 그런 일을 할 거다. 네가 낳는 아기가 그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이 세례 요한이 앞으로 해야 될 일을 엘리야의 신령과 능력을 가지고 할 것이다 라고 천사를 통해서 사가랴에게 예언을 했다고요. 예언. 자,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항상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주겠다라고 예언을 했어요. 그러면 엘리야는 영으로 온다고요. 자, 여러분 엘리야가 영으로 왔다는 증거가 성경에 있어요? 엘리야가 영으로 왔다는 증거가 성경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까 이 그림 마태복음 십칠 장에 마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이랑, 자, 이제 너무 재밌어집니다.
음.
예수님이랑 요 사람이 요 사람이 엘리야예요. 아까 그 그림하고 똑같이 생겼죠.
아,
선생님이 이렇게 정확하게 그려놓으셨어요. 엘리야. 자, 그러면 여러분 요 사람은 누구예요?
모세.
변화산상에서 모세잖아요, 여러분. 자, 그래서 아까 제자들이 눈을 뜨고 다시 보니까 예수밖에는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엘리야랑 모세는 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예수님 영이랑 얘기를 하다가 영이 사라지는 거예요. 사라진다기보다는 제자들의 영의 눈이 가리워지면 모세의 영과 엘리야의 영이 안 보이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 엘리야는 왔어요. 왔는데 영으로 왔어요. 그래서 누구랑 같이 다녔냐면 도표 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도표 잘 보이시죠? 이게 구약시대입니다. 구약시대 요 사람이 모세예요. 모세가 신명기 삼십사 장에 백이십 세에 죽었어요. 그럼 하늘나라에 갔겠죠? 자, 요거는 뭐예요? 모세의 뭐게요?
영이에요. 자, 여기 선생님 여기 노란색으로 여기 그려놓으셨잖아요. 모세의 영이에요. 모세의 영이 하늘나라에 있었죠. 하늘나라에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사람, 이 사람은 누구냐면은 엘리야죠.
엘리야.
엘리야. 엘리야 육신이에요. 이거 육신. 자, 근데 엘리야가 승천했죠? 승천했어요. 승천하면은 이거는 엘리야의 뭐가 되는 거예요?
영.
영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그림이 너무, 선생님 그려놓으신 그림이 너무 신기한 게 이들이,
<clears throat>
자, 모세가 이리로 재림을 했어요. 재림. 모세가 재림을 했죠. 모세 여기 반짝반짝 붙어 있잖아요. 영이에요.
음,
모세의 영. 그 다음에 엘리야의 영이 요리로 재림을 했죠. 자, 여기 반짝반짝반짝 붙어 있죠.
영.
엘리야의 영.
음,
자, 여러분 여기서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재림을 할 때, 자, 잘 봐요. 구약에 있는 영들은요, 모세부터 엘리야부터 예레미야, 구약에 살던 모든 사람들은 죽었잖아요. 죽으면 다 영계에 가 있어요. 구약 영계에 가 있어요. 구약 영계에 가 있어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이들은 아까 그 모세가 죽을 때 그랬어요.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이 일으키실 것인데 너희들은 그 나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면 그의 말을 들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예언을 이루는 그가 누구다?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자, 그러면 잘 들어요. 여기 구약에 살던 사람들이 다 죽어서 다 영계, 구약 영계 다 있어요. 구약 영계 다 있어요. 그러면 이 영들이, 영들이 여기서 계속 살까요? 이 영들이요, 땅에 예수님이 나타났잖아요. 땅에 메시아가 나타났어요. 예수님. 메시아가 나타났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구약에 있는 영들이 모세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재림을 한대요. 전부 다 재림을 해요.
음,
왜요? 왜? 메시아가 땅에 나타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땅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면 메시아의 말씀을 듣고 이들도 더 좋은 부활을 하기 위해서, 더 차원을 높이기 위해서 메시아가 땅에 나타나면 모세도 엘리야도 그 천천만 영들이 다 재림을 한대요.
음.
다 재림을 해서 메시아 말씀을 듣는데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모세는 구약의 왕이죠. 구약의 왕. 재림을 할 때는 자기랑 레벨 급이 맞는 육신에게, 자기 사명하고 맞는 사명자에게 재림을 해요. 그래서 모세는, 모세의 영은 예수님한테 재림을 해요. 그래서 이 도표에 보시면은 모세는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모세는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자, 그런데 이 엘리야의 영은, 엘리야의 구약 영계에 있던 엘리야의 영은 재림을 했는데 누구를 따라다니냐면 재림 부활하기 위해서, 자기 차원을 높이기 위해서 엘리야의 사명과 능력에 맞는 그 사명자의 육신을 따라다녀야 돼요. 그게 바로 누구냐면 세례 요한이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 보시면은, 자, 여러분 도표 제가 그리고 있죠 지금. 요 엘리야의 영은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재림을 하는데, 재림을 하는데 그 자기 급, 자기 사명, 자기 심정, 자기 능력 이거에 맞는 사명자에게 재림을 한대요. 그래서 모세는 예수님한테 재림을 하고 엘리야는 세례 요한한테 재림을 하는 거예요.
그래요.
이렇게 해서 협조영이 되어서 땅의 사명자를 도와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모세는, 모세는 예수님을 도와주는 거예요. 구약 사람들이 모세를 믿었다면 모세가 예수님을 믿잖아요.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그러니까 모세를 믿었더라면 예수님을 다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인들이 모세를 가짜로 믿었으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자, 이건 벗어난 얘기인데요. 짧, 짧은 얘기 하나만 할게요. 어떤 사람이 물어보더라고요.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제가. 어, 제가 죽으면요, 내가 할 일을 다 못하고 만약 죽었으면 나중에 내가 재림해서 다른 일을 다시, 내가 못한 일을 다시 할 수 있을까요? 이게 질문이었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이 살아생전에 하고 싶은 일을 다 못한 거예요. 죽었어요. 영, 영계에 갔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다시 재림해서 할 일을 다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지금 배웠잖아요. 지금 <laughs> 모세가 자기가 다 못한 일이 있어서 예수님한테 재림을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모세가 예수님을 도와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도와줘요. 그리고 예수님이 사명을 다 하면 모세도 협조해서 협조해준 값으로 자기도 급이 올라가는 거예요. 엘리야도 자기가 다 못하고 자포자기해서 죽었잖아요. 그러면 세례 요한에게 재림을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세례 요한이 하는 일을 같은 심정, 같은 사명, 같은 능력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엘리야가 세례 요한을 도와준다고요. 그리고 세례 요한이 사명을 잘하면, 사명을 잘하면 엘리야가 자기가 도와줬으니까 협조용이 됐으니까 도와준 값을 가지고 엘리야도 같이 더 차원을 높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도 자기가 할 일을 다 못하고 죽어서 영계에 갔다. 내가 영으로 됐다. 그럼 땅에 재림해서 내가 할 일을 마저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다 없다?
심정 있다. 심정 맞는 사람 찾아서.
할 수는 할 수 있지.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조상영들이 조상영들이 자기가 다 못한 일이 있으면 우리 섭리사에 우리 회원들 있잖아요. 그 영들에게 재림을 한대요. 재림을 해서 협조영이 돼서 여러분들을 도와주고 여러분들이 섭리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면 그들도 여러분을 도와준 그 값으로 같이 더 차원을 높여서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것이 재림하면서 부활하는 거였어요. 근데 재림에서 중요한 것은 자, 봐봐요.
와.
보통 사람이 예수님한테 가서 붙을 수 있어요, 없어요? 보통 사람의 영이. 그건 안 된단 말이에요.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급, 레벨, 심정, 능력 이게 맞는 육신 사명자한테 가서 붙는다고요. 자, 그래서 오늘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엘리야는 승천을 했고 재림을 하는데 엘리야는 재림을 했는데 어떻게 재림했다? 영으로 재림을 했고 엘리야의 영의 재림을 받은 사명자 육신이 누구였다? 세례 요한이었다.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자, <laughs> 우리가 육과 영을 분간을 못한다고 했는데 육과 영을 분간을 못한다고 했는데 세례 요한이 있어요. 여기 세례 요한이 있어요. 아니, 제가 박연미예요. 박연미예요. 근데 박연미한테 와갖고 야, 박연미 너 엘리야야? 이렇게 물어봐요. 박연미 너 엘리야야? 그러니까 박연미가 뭐라 그래요? 아니야, 난 박연미야. 난 엘리야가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해버려요. 근데 사실상은 그 영이, 영이 여기 와서 붙어 있었다고요. 그래서 자, 오늘 중요한 얘기. 이 세례 요한 자기 자신도 자기한테 엘리야의 영이 와서 붙어 있었던 것을 세례 요한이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죠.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육과 영을 분간을 못한다는 거예요. 영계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엘리야를 보내주겠다고 했고 하나님은 진짜 엘리야의 영을 보내셨고 엘리야의 영을 감당할 수 있는 사명자를 만들기 위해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을 태어나게 했고 엘리야의 신령과 능력으로 세례 요한을 하나님이 육체로 사명자로 사용하셨고 이걸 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늘나라 일이고 영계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니고데모 같은 사람 육과 영을 분간 못하잖아요. 자, 그리고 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육과 영을 분간해요, 못해요? 분간 못하죠. 못하니까 엘리야가 온 거를 제자들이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 대답 좀 해주세요.
왔는데 몰라.
모르죠.
몰라요.
모르죠.
음.
자, 그래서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물어봐요. 예수님, 왜 자꾸 서기관들은, 제사장들은 자꾸 엘리야가 와야 된다 그래요? 엘리야가 와야 된다 그래요? 라고 자꾸 물어봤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예수님한테 물어봤어요. 베드로가 뱃사람이니까 신학 공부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성경을 모르잖아요. 무식하잖아요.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제사장들이 자꾸 찔러. 야, 니네 선생 엘리야가 있어야지 엘리야가 어딨어? 라고 자꾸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엘리야가 어딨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자, 이걸 여러분 잘 알으셔야 돼요. 이게 진짜 무기예요. 총이고 칼이에요. 이걸 모르면 우리가 또 기성하고 싸웠을 때 푹 찔리고 지는 거예요. 쓰러지는 거예요.
음.
자, 오늘의 핵심은 엘리야가 왔다 안 왔다? 엘리야가 왔다. 어떻게 왔다? 세례 요한으로 육신을 통해서 왔다. 그런 말이 성경에 있을까요?
음.
있어요.
있어요.
두 군데나 있어요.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물어봐요. 예수님, 왜 자꾸 서기관들은 엘리야가 와야 된다고 그래요? 뭔 소리예요? 엘리야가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예수님이 정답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 너희가 기다리는 엘리야는 너희들 믿으면 내가 말해주지 그래요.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즐겨 받을진대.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안 믿는다는 거예요. 너희가 믿는다면 내가 가르쳐주지 하면서 예수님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다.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세례 요한이다 라고 예수님이 정확하게 말씀을 하세요. 이거는 메시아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오리라 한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다 라고 예수님이 정확하게 정답을 가르쳐 주셨어요. 자, 그리고 마태복음 십칠 장에 뭐 십삼, 십사 절 이쯤 내려가면 마태복음 십칠 장이에요. 제자들이 엘리야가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제자들이 못 알아들었어요. 또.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참 설명을 하셨어요. 한참 설명하고 나니까 그 장면이 이렇게 나와요. 그제서야 제자들이 세례 요한이 바로 이 사람인 것을 깨달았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굉장히 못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참 설명하시니까 제가 정확히 읽어드릴까? 마태복음 십칠 장에 가면은 자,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이들이 열두 사도였다니까요. 마태복음 십칠 장에 가면은 네, 읽어볼게요. 엘리야가 과연 와서 먼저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어쩌고저쩌고 막 설명을 하세요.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 세례 요한이구나. 아, 세례 요한이 엘리야구나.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구나. 이렇게 깨달았어요.
음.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 지금 제가 이 얘기를 연락이 하는 이유가 뭐다? 자, 자, 이제 끝이에요. 결론입니다. 엘리야가 재림을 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재림은 육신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재림은 영으로 와요. 엘리야가 영으로 와요. 엘리야가 영으로 오면 엘리야의 영을 받을 수 있는 육체 사명자가 필요하다. 그가 누구다? 세례 요한이다.
예. 좋아.
세례 요한은 그냥 안 태어나요. 하나님이 계시를 줘서 아예 집안도 특별한 가문에서 뽑아요. 제사장 사가랴의 집안, 모세의 혈통 엘리사벳 부인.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의 엄마도 혈통이 굉장히 좋아요. 엘리사, 모세의 집안이에요. 엘리사벳과 사가랴한테서 세례 요한이 태어나게 해요. 천사한테 계시도 주고, 그래서 엘리야의 영이 세례 요한한테 이렇게 붙어서 하게 만들어요. 이게 공식이라고요. 성경에 나와 있다고요. 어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사 절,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삼 절. 정확하게 누가 말씀하셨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clears throat>
뭐라고 말했냐면 너희들이 기다리는, 너희들이 오리라고 한 그 엘리야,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갖다 붙이는 게 아니거든요. 자, 지금 이 얘기를 왜 이렇게 연락에 우리가 전하고 배우고 있을까요? 자, 똑같은 동시성으로, 똑같은 동시성으로, 자, 여기서, 자, 여기 그림 보시면은 예수님이 지금 승천하셨어요. 아까 사도행전 갈릴리에서 천사 있을 때 승천하셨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자, 여기 반짝반짝반짝 붙어있죠?
음.
예수님의 영이에요. 예수님의 영. 자, 그러면 예수님의 영이 재림을 하면 동시성으로 공식으로 똑같다는 거예요. 과거에 있었던 일이 현재에도 오늘날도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이 승천을 하는 것이고, 자, 여기 엘리야의 영이 승천을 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영이 승천을 하고 예수님의 영이 재림을 한다는 거죠. 예수님의 재림에, 자, 여기 예수님의 영이 붙어있죠. 반짝반짝반짝 예수님의 영. 그러면 뭐가 필요하다?
육신이 심정이 많네.
사명자 육신이 필요하다. 그러면 예수님의 심정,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사명을 가진 예수님의 영을 받을 수 있는 사명자 육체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가 바로 땅에서 하나님이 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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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연단을 받아서 하나님의 그 사명을, 예수님의 심정과 사명을, 예수님이 원하는, 예수님이 하고 싶었던 그 일을 해줄 수 있는 육체를 땅에서 하나님이 만들어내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영으로 재림을 하면 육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육체가. 자, 그래서
음.
결론, 엘리야가 할 일을 다 하고 불병거 불수레 타고 승천했어요. 영이죠. 그럼 영이 재림을 할 때 영으로 재림을 해요. 그럼 영이 재림을 할 때 누가? 세례 요한의 육체가 있어야 된다고요. 똑같이 예수님이 할 일을 다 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승천을 하세요. 그럼 예수님이 영으로 승천을 하셨죠? 영으로 재림을 하죠? 영으로 재림을 해요. 그러면 예수님의 능력과 심정과 사명을 가진 사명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땅
이게 역사는 동시성이고 하나님의 역사 공식의 방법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얘기 결론. 아까 이천 년 전에 유대 마을을 봐봐요. 세례 요한이 막 복음을 전하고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세례 요한이 막 복음을 전하는데 기성의 제사장들도 그렇고 서기관도 바리새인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엘리야가 온 거를 그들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죠? 몰라요. 왜 몰라요?
영으로 봐서.
영이기 때문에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래요? 이 세례 요한이 엘리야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과 영을 세례 요한을 보면은 이 제자들이랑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세례 요한을 볼 때 무엇인지 알았어야 되죠? 엘리야인 걸 알았어야 되죠? 엘리야인 걸 알아. 세례 요한의 육체가 있고 그 옆에 엘리야의 영이 있다는 걸 알았어야 되는 거예요. 자, 똑같이 오늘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영으로 승천하시고 예수님이 영으로 오시면 영으로 오셨기 때문에 육체 사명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명자는 육체는 오늘날 현시대 사람이고 예수님의 영이 재림을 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아니, 틀렸다. 선생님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틀린 거죠. 그렇게 보니까 이단이다 소리가 나오고 너희가 미쳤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육과 영을 분간해서 확실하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영.
선생님은 선생님이고 선생님을 가르쳐 주셔서 재림하셨던 그분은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영이 오셨고 예수님의 심정과 사명 능력을 가진 이 시대 사명자가 재림의 구원자로 재림의 사명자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자이고 이것을 땅의 사명자의 육신과 예수님 영의 재림과 육과 영을 분간해서 딱 짝을 맞춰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보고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자, 사람들이 왜 섭리 역사를 따라오다가 믿고 따르다가 어마어마하게 잘난 척하다가 왜 섭리를 버리고 등지고 나가는 거죠? 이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육과 영을 분간을 못하기 때문에 사명자가 예수님인 줄 알고 사명자가 하나님인 줄 알고 이걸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상했었나? 내가 미쳤었나? 하면서 헛소리하면서 섭리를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모르니까 섭리를 등지고 나가는 거고 성경을 모르니까 그래요.
음.
성경을 모르니까. 선생님 말씀을 정확하게 못 알아듣고 육과 영을 분간을 못하니까. 자, 그래서 이번 주 오늘 말씀을 오늘 말씀은 뭐죠? 빛을 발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사명자의 육체, 예수님 성자 영의 재림, 이것을 정확하게 아는 자는 성자의 재림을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성자의 재림을 맞을 수 있고 그의 말씀, 사명자를 잘 들으세요. 사명자를 통해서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오는 말씀인지 알고 듣고 믿는 사람은 여호와의 빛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사명자를 선생님을 통해서 나오는 말씀이 성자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성령님의 말씀인 것을 아는 자는, 그러니까 영을, 육을 분간할 줄 아는 사람은 확실하게 신의 전능자의 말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 정확하게 여호와의 빛을 받아서 여러분이 처소에서, 자, 여러분 잘 들어요. 이게 인간의 말로 받아들이느냐, 전능자 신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내가 받는 능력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정확하게 육과 영을 분간해서 알아들어야 신의 말씀의 능력, 하나님의 여호와의 빛을 여러분들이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엘리야의 승천 재림, 예수님의 승천 재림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열한 시 칠 분이나 됐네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